열왕기하 21장. 므낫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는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멧이요 욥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하 21장 말씀으로 이스라엘 왕정에 대한 하나님의 총결산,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연구하다 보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몇 가지의 원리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원리들 가운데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지만 그 축복을 이어가기 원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 축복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있는 축복이었죠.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살 수 있도록 그들에게 축복을 주셨지만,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것입니다. 선악과는 무엇입니까? 선악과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살아갈 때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머물 수 있었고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안타깝게도 그들은 선악과를 먹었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축복을 잃어버리게 됐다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역사도 한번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었죠. 또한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는 하였으나, 그러나 그 가나안 땅에서 머물러 살며 번성하고 누리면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그들에게 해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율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었죠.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율법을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고, 즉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므로 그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인물이요, 바로 므낫세라고 하는 인물인데, 바로 오늘 보시는 그 므낫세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이시는데, 그런데 그들로 하여금 그 축복을 상실하게 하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결산을 해야 되는구나, 이쯤 됐을 때는 내가 정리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하나님께서 결심을 하게 된 인물이 바로 이 므낫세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너무 참 안타까운 인물이고 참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될 그런 인물입니다. 자, 므낫세에 대한 이야기 오늘 들어가면서요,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주님의 음성을 들읍시다. 자, 1절부터 18절까지는 므낫세에 대한 이야기, 그의 통치와 그리고 또 그의 통치에 대한 하나님의 총결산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므낫세는요, 그의 나이 12살 때가 됐을 때부터 왕이 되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왕이 된 건 아니고 그 아버지 히스기야와 함께 섭정 기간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그 12살 때부터 따지면 무려 55년을 통치를 하는데 남유다 북이스라엘을 통틀어서 최장 집권을 한 왕이 바로 이 므낫세 왕입니다. 자, 그런데 그 최장 집권을 했던 이 므낫세가 너무나 놀랍게도 그의 아버지를 닮지 않고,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죠. 히스기야는 어떤 왕이었습니까? 다윗 이래로 가장 훌륭했던 왕이라고 칭송받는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인데, 그런데 너무나 놀랍게 이 므낫세는 다윗 이래로 가장 악한 왕이라고 하면 바로 이 므낫세를 꼽을 정도로 너무 그 아버지와는 다른 길을 갔던 사람이 바로 이 아들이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사실 히스기야도 참 아이러니한 인물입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에 비했을 때 이 히스기야도 정말로 다른 인생이었는데 그 히스기야의 아들 이 므낫세도 정말로 100% 다른 그런 인물이었다는 게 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므낫세는요, 아버지가 했었던 모든 선한 통치, 특별히 그 종교개혁의 모든 수고와 공들을 하루아침에 다 무너뜨리고 정반대로 그 부친의 종교개혁을 원점으로 되돌린 사람이 바로 이 므낫세였습니다. 자, 그가 어떤 일을 했는지를 보니까요, 자, 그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성경은 7가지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곱이라고 하는 수는 뭘 이야기하죠? 완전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가 완전히 컴플리트하게 그의 아버지가 있었던 종교개혁을 완전히 무너뜨렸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이 분노를 사기에 충분할 정도로 완전히 악으로 치달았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 무슨 일을 했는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므낫세는요, 가나안 땅의 모든 가증한 풍속을 되살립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모든 풍속을 쫓아내셨죠. 그것을 진멸하라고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몰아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몰아냈던 그 가증한 가나안 땅의 풍속을 전부 다 다시 되살립니다. 한 짓이죠. 두 번째, 그의 아버지가 힘겹게 힘겹게 다른 남유다의 왕들 다 하지 못했던 일 중에서 아주 칭찬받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산당을 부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 므낫세가 그 부쉈던 산당을 다시 다시 다 세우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어리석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세 번째, 그는 바알 숭배를 장려했고 아세라 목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일월 성신을 숭배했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을 섬겼다는 것이죠. 이것은 앗수르의 종교입니다. 그것을 다시 끌어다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거기서 더 나아가서 성전마당, 여호와의 성전마당에 여러 제단들을 세워놓고 거기에서 여호와 앞에서 가증한 짓을 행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다음 여섯 번째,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죠. 자기 자식을 제물로, 산제물로 드린 것입니다. 바로 몰렉 숭배를 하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 일곱 번째, 사술과 신접한 자들과 박수들에게 조언을 구했다. 이건 사울이 한 짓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므낫세가 한 일을 보면 가나안 땅의 모든 가증한 것들, 또 암몬 땅의 가증한 것들, 그리고 또 앗수르 땅의 모든 가증한 것들, 그러니까 당시에 자기가 생각할 수 있고 끌어올 수 있는 모든 그 땅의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들을 다 끌어다가 우리가 이제 이것을 섬기겠다라고 결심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했을까? 왜 이렇게 어리석고 악한 선택을 했을까? 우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 그렇게 기록된 건 아니지만 이 므낫세가 이렇게 우상숭배로 치닫게 된 데는 근본적인 원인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므낫세의 아버지가 누구였다고 그랬죠? 히스기야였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당시에 모든 찌들었던 우상숭배를 다 철폐하고 종교개혁을 이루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앗수르로부터 독립을 이루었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독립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습니다. 자, 므낫세가 통치할 때쯤 됐을 때 그들은 다시 앗수르의 속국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아마 그쯤 됐을 때, 아직은 므낫세가 어린 그런 통치를 하고 있을 때쯤 됐을 그 상태에서 므낫세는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애쓰고 수고해서 여호와 종교를 세웠다고 한들 여호와가 우리를 위해서 해준 게 무엇이 있는가?
기껏 기껏해야 우리가 다시 그 앗수르의 통치 안에 들어가지 않았는가라고 그는 생각하면서 아버지의 길은 잘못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그 판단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누구의 길을요? 할아버지의 길. 그 아하스가 우상을 섬겼는데 제대로 섬기지 못했으니 우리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아하스보다 더 심각하고 그리고 더 헌신적으로 우상을 섬겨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상황과 환경을 믿음으로 이겨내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믿음이 무너져서 오히려 그 환경을 따라서 살아가기로, 그 중에서 가장 선두주자로 악한 짓을 더 세상스럽게, 세상보다 더 세상답게 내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므낫세가 이렇게 악으로 치닫게 된 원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봐야 되겠죠. 자, 하나님의 총결산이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선지자를 동원해서 이 므낫세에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므낫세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돌이켜야 된다. 더 나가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돌이킬 수 있는 모든 동원할 수 있는 선지자들을 다 총동원해서 보냈지만 그런데 그것이 소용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 중에 한 명이 이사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사야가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사야는 통에 들어가 있는데 그 통을 톱으로 썰어서 그를 죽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누가 죽였습니까? 바로 이 므낫세가 죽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가 우상 숭배를 반대하는 경건한 자들의 피를 흘렸다 나오는데 거기에 포함되는 게 아마 이사야가 그 중에 한 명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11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뭘 이야기합니까? 한마디로 므낫세의 죄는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그 가나안 땅의 모든 죄보다 더 악한 자가 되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심판하셨는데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들의 심판을 집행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백성들보다 더 죄를 범했다? 이건 불의입니다. 이건 옳지 않은 일이 된 것이죠. 이들을 만약 내버려 두신다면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 아닙니다. 지금 그런 죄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재앙에 대한 지금 말씀인데 두 귀가 울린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3장 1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 집안을 심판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엘리 집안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엄중하게 돌이킬 수 없는, 또 그 재앙이 얼마나 큰지 듣는 이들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그런 심판이 임할 것인데, 그 엘리 집안이 그렇다는 건데 그것이 지금 남유다에 선언되어진 것입니다. 그 다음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버릴지라. 자, 뭘 이야기합니까? 사마리아와 아합은 북왕국 이스라엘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셨는가라고 보니까 줄과 추를 이야기합니다. 줄은 무엇입니까? 줄은 건물을 지을 때 이 수평을, 수직을 재는 도구이죠. 추를 가지고 이렇게 줄을 대고 또 추를 대고 하는 것, 수평 수직을 맞춰서 건물이 기울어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평 수직을 보는 그 건축 도구인 줄과 추를 가지고 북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대보았는데 그들이 그 기준에 합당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건물을 세울 수 없었다는 것이죠. 무너뜨리는 게 지금 낫겠다라고 판단하셨고 그렇게 해서 북이스라엘은 무너졌는데 그 기준을 가지고 유다를 보니 유다도 더 이상 설 수 없게 되었더라라고 하나님이 판결을 내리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언젠가 하나님께서는 줄과 추를 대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기준을 따라서 내 삶이 세워졌는지를 하나님 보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줄과 추를 내리셨을 때 내 인생이 더 이상 회복할 수 없고 돌이킬 수 없는 수준이 되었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심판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뭐라 말씀하십니까? 음식을 먹고 하나님께서 마치 음식을 먹고 그릇을 씻어버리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완전히 그 거민들을 씻어버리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설거지 하시고 나서, 아니 밥 먹고 나서 음식물이 남아있는데 그냥 그 음식물 버려버리고 그냥 그 그릇 또 쓰시는 분들 없지 않습니까? 그 그릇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찌꺼기를 물로 깨끗하게 씻고 그릇을 엎어놓고 다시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완전히 거민들, 그 이스라엘의 거민들을 다 깨끗하게 몰아내시겠다, 쓸어버리시겠다라고 그렇게 지금 결단하셨다라는 것이죠. 참 이거 참 두려운 말씀이고 무서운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인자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 긍휼하신 하나님이신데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수 있는가? 다른 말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총결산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 자, 그것이 15절에 이렇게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자, 뭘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동안 담고 있었던 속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몇 년이었습니까? 출애굽부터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출애굽부터 지금까지의 시간을 따지면 약 한 860년의 시간입니다.
86년도 아니고 8년도 아니고 지금 860년이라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내하면서 참으셨다는 것이죠. 어떻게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공평과 정의를 행하면서 살아가기를, 그래서 그들이 온 열방 가운데 주변에 있는 나라들 가운데 여호와가 누구신지를 증거하는 제사장 민족으로 거룩한 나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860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래 참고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가 그 땅에 있었던 거민들보다 더 추악하고 죄악된 우상숭배에 빠졌고 공의와 정의를 땅에 던져버린 그런 민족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에 대한 심판은 결정되었고 언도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이어가는 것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은혜로 은혜로 우리의 삶을 축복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어떤 영역, 어떤 부르심, 어떤 사명을 주시면서 그 일들 가운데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그 하나님의 축복의 땅에 들어갔다고 해서 그 끝도 동일하게 끝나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자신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면서 하나님의 그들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번상을 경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상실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실 역대기 33장에 보면 이 므낫세가 너무나 놀랍게도요, 그가 죽기 전에 그가 회개하고 종교개혁을 다시 일으킵니다. <laughs> 참, 참 재밌죠. 이 므낫세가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자기가 앗수르에 한번 끌려갔다가 오는데 돌아오고 나서 크게 반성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자기가 있었던 모든 우상숭배를 척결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당신의 결산을 뒤집지는 않으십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 요시야 때, 그의 손자인데요. 요시야 때 돼서 그 요시야가 마지막 때 어떻게든 나라를 다시 정상으로 일으켜 보려고 종교개혁을 많이 시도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하나님께서 요시야가 얼마나 용을 쓰고 애를 쓰던지 간에 이 므낫세를 딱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므낫세가 행했던 그 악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지 않으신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의 삶을 정말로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결정을 내리고 있는지, 혹시 하나님의 중간 결산이 다가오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사실 이 심판 혹은 하나님의 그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주 사용하시는 방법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즐겨 쓰시는 방법은 아닙니다. 설득하시는 여러 방법들이 있지만 내가 너를 심판할 거야, 중간 결산이 있을 거야, 이거 하나님이 그렇게 즐겨 쓰시는 말씀은 아닙니다. 무려 860년을 기다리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실 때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또 점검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9절부터 26절까지는 그의 아들 아몬의 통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므낫세가 자기의 통치 말년에 우상숭배를 제거하기 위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다 말씀드렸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자식 아몬의 때가 되었을 때 그 아몬은 다시 그 아버지의 어리석은 길을 따라서 적극적으로 우상숭배하는 정책을 펼쳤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얼마 가지 않아서 2년밖에 통치를 못하고 그는 죽게 됩니다. 신하에 의해서 죽게 되고 그 신하들은 또 다른 그런 국민들에 의해서 죽게 되어졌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시야 왕이 세워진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부분들, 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말씀은 우리 가운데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므낫세가 왜 우상숭배로 빠져들게 됐는지 우리의 삶에 한번 돌아보고 적용해야 되겠습니다. 므낫세는 상황과 환경 안에서 믿음을 붙잡고 믿음을 통해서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고 이겨내려고 하는 그 히스기야의 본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상황과 환경 가운데 타협하고, 아니 내가 이럴 바에야 믿음으로 괜히 싸우다가 힘들게 사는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내가 세상보다 더 세상처럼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그는 세상과 타협하고 우상숭배 가운데 깊숙이 들어가게 됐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로 아프게 하였다. 그리고 심판이 언도되게 됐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가 정말로 믿음 가운데 싸우다가 혹시 포기한 적은 없는지, 세상 가운데 내가 세상보다 더 세상처럼 살아가야 되지, 혹시 이런 세상의 꾀를 따라 살아가다가 우상숭배에 빠진 건 아닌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결산대 앞에 선다는 것들 우리가 또한 기억합시다. 마지막 때 피할 수 없는 결산대 앞에 서게 됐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만을 더 사랑하고 또 우리를 향해서 인내하시고 기다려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고 다시 우리 신앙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